자, 아 이거 그냥 이렇게 여기 그냥 이렇게 들고만 얘기하면 돼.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수. 자, 우리는 이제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제 전주팀매드가 육 주년이 됐습니다. 육 주년. 육 주년. 그래서 제가 체육관 오픈한 지 육 년이 돼가지고 이제 칠 년 차에 접어들었죠. 십일월 십구일을 기점으로 이제 칠 년 차에 접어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육 년이 됐고 칠 년 차가 접어들면서 이제 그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개인적으로 어 이제 그런 것들 한번 얘기해보고, 우리 제자들이 있으니까 제자들에 대한 이제 질문도 한번 받아보면서 뭐 소박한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준비됐나요?
네.
네. 이게 갑작스럽게 지금 운동 끝났거든요. 지금 몇 시냐? 지금 저녁 열한 시 삼십팔 분입니다. 열한 시 십팔 분. 이번 주 <clears throat> 토요일 날 선수 두 명이 시합에 나가게 됐어요. 김한준 선수 지금 전적이 어떻게 됩니까? 총 전적이?
어, 삼 전 영패입니다.
어, 삼 전 삼 승. 어. 자, 정동원 선수 전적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일 전 일 승 영 패입니다.
어, 여기 다 전승 파이터밖에 없네. <laughs> 근데 자랑은 아닌데 저희 체육관에서 격투기 시합으로 육 년 됐는데 저 한 번도 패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또 패가 생길라나. <laughs> 패가 한번 생길라나.
왜 저를 봐요? 저를 봐요.
아, 예, 그래서 이번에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열심히 하고 오려고 합니다. 훈련도 열심히 했고 자신 있죠?
네.
자신 <laughs> 좋습니다.
아, 저는 뭐 넘치죠.
자, 그래서 요 제자들의 질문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누구부터 질문할 겁니까?
저부터 하겠습니다.
어, 어, 마이크 잡고 해야 돼.
어쩌다가 체육관을 오픈하게 되시고 전주에서 하게 된 계기이신지.
아, 시작, 시작은 <clears throat> 이제 돌아 돌아왔는데, 이제 대전 팀매드, 지금은 없죠. 지금은 없고, 예전에 대전 팀매드에 있었는데, 대전 팀매드에서 코치 생활 한 오 년 했어요. 오 년 하고, 이제 때가 돼서 나와가지고 이제 했는데, 어디서 해야 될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뭐 세종도 알아보고 여러 개 했는데, 제가 스무 살 이제 군대 갔다 와서 바로 나와서 살았어요. 바로 집을 나와서 살고, 너무 지방으로 많이 떠돌다 다니다 보니까 가족이랑 있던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그래서 가족이랑 좀 같이 있고 싶어가지고 전주에서 했습니다. 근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고향으로 온 게 나 너무 잘한 선택인 것 같고, 원래 처음에는 하, 이제 딴 데로 갈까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여기 와서 너무 너무 진짜 인생에 진짜 계속 선택인데 가장 좋은 선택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어. 그래서 전주에서 했는데 이제 시작은 진짜 안 좋았고, 시작은 이제 돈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돈을 안 모은 게 아니라 돈을 모을 수 있을 만큼 돈을 벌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돈이 정말 없어가지고 처음에 빚이 마이너스 일억 이천사백입니다. 일억 이천사백 마이너스. 그래가지고 여기 공사도 자재를 <clears throat> 지하 일 층에서 사 층까지 저 혼자 다 날랐어요. 엘리베이터랑 여기 못 올라온 거 계단으로 해가지고 다 짊어지고 올라오고, 진짜 여기 모래 벽돌, 조적 벽돌 먼저 시멘트 싹 다 제가 혼자 다 가지고 올라오고, 막 이거 타일 있잖아. 타일도 제가 요거 타일은 붙여주시고 여기 홈 메우는 거 있죠? 그거 제가 다 하고, 샤워실도 내가 다 하고, 그렇게 공사를 아무것도 모르는데, 공사를 <laughs> 모르는데 유튜브를 보고 이제 다음 공사 과정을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유튜브로 공부하고 다음 공정을 어떻게 되는지 가지고 목수님들, 전기기사님, 그다음 뭐 바닥 매트 하시는 사장님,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공장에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그 공정을 내가 알아야 되니까 공부도 해가지고 했는데 혼자서 이렇게 셀프 인테리어 한 거 치고는 체육관이 이쁘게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가지고 오시는 분들마다 인테리어 예쁘다고 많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이것도 참 다행인 것 같아요. 좋은 분들 만나가지고 공사도 안전하게 끝내고. 근데 일이 많았죠. 고생 진짜 많이 했습니다. 진짜 중간에 스탑 걸려가지고 한 이 주 공사 멈추고 막 이런 일도 있고, 아무튼 문제가 진짜 많았는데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됐죠. 가지고 요 전세보증금도 <clears throat> 한 삼 개월인가 늦게 냈어요. 그리고 소상공인 사-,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자꾸 delay되고 막 취소되고 막 이래가지고 다행히 건물 사장님께서 <laughs> 제가 흔쾌히 괜찮다고 해주셔가지고, 그리고 나머지 빚들도 이제 제가 은행권에서는 대출을 할 수 있는 신용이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은행권 대출이 안 되니까 돈을 그 빌리러 다니는 그 과정이 피눈물 났죠, 개인적으로는. 근데 다행히 오픈하고 잘 돼가지고 빚을 굉장히 빨리 갚았습니다. 진짜 사실 말도 안 되게 빨리 갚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지금 뭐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금전적인 것도 그렇지만 지금 제가 살고 있는 환경이 너무 좋아요. 지금 이렇게 제자들이랑 같이, 너네 억지로 하고 있는 거 아니지?
아, 아닙니다.
아, 명노 자꾸 나를 <laughs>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laughs> 나도 단골 고객이잖아.
네.
매달 가서 머리 자르는데. 여기 전주에 그 <laughs> 뭐지? 너네?
아니, 네.
어, 라니헤어 삼 호점 민우 헤어 디자이너님 찾아주세요. 구독자님들 혹시 전주에 계시다면. <laughs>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어, 하게 됐고, 여기서 저는 뭐 꿈도 이뤘습니다. 꿈도 이뤘어요. 어렸을 때 집이 진짜 못 살았어요. 그래서 컨테이너 박스 진짜 있잖아요. 그 큰 박스 하나에 다섯 식구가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방이 없죠. 그냥 한 칸 방에 다섯 명이 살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막 셋방살이 이사 다니고 막 그랬었어가지고 월세방, 사월세방이라고 하죠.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 꿈이 이제 친구들은 다 아파트에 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나도 이렇게 보편적인 애들처럼 저런 데 한번 살고 싶다. 그래서 아파트 사진을 수첩에 딱 붙여놓고, 그리고 어렸을 때는 나 내가 어렸을 때는 벤츠하면 진짜 진짜 찐부자들만 탈 수 있는 차였거든. 근데 <laughs> 그거 붙여놓고, 그거 나는 이제 복서, 이제 복싱 선수가 꿈이었어가지고 타이슨 내가 좋아하는 선수 메모장, 그 메모장에 이렇게 딱 집 모여 그 평면도 삼십 평 집 평면도 자동차, 그 당시 맥라렌 고급차였거든요. 좀 윙 팔콘 윙으로 싹 열리는 <laughs> 그거랑 복서 가지고 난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해서 노, 그 있어요. 아직도 메모장 있는데 어느 날 봤는데 그게 그대로 다 이루어져 있는 거야. 근데 난 깜짝 놀랐어. 와, 이게, 이게 되네? 긴가민가 하고 사실은 좀 오버했지. 어렸을 때 이십 대 초반에 군대 갔다 와서 이제 막 했으니까. 근데 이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꿈을 이뤘다기보다는 이룰 때까지 하, 했다. 그게 맞는 것 같아. 내가 뭐 해서 막 이뤘다 이게 아니라, 아, 이룰 때까지 하니까 그냥 되네. 약간 그런 느낌이지. 생각보다 긴 시간을 흘렀으니까. 그렇습니다. 어떻게 답이 됐나요?
어, 네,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두 번째 질문. <clears throat> 네.
이렇게 관장님 그래서 이렇게 체육관 오픈하셨는데 오픈 운영하면서 행복하신지 궁금했습니다.
네. 아, 행복합니다. 굉장히 고퀄리티 질문이 나왔는데. 행복, 행복하죠. 행복하고 약간 들고만 있어, 그냥. 어, 그래서 행복, 그냥 행복한데, 행복이란 거는 되게 추상적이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운동, 지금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진짜 고생이라고 하고 운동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시절이 너무 행복한 순간이고, 왜냐면 이제 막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살아도 좋은 시기였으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는, 지금은 그 당시가 오히려 좀 부럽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립기도 하고, 부럽, 부럽다기보다 그립지. 약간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위해서 인생을 걸 수 있잖아. 근데 물론 지금도 하고 싶은 게 있긴 하지만 근데 그때랑은 조금 좀 다르긴 하지, 마음가짐이.
그래서 행복하죠. 근데 요즘에 이제 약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에 컨디션도 너무, 너무 피곤하고, 너무 피곤하고 요즘에 몇 개의 사건들이 있었어요. 몇 개의 사건들이 있어가지고 <laughs> 자기 전에 이런저런 생각을 하잖아. 알지? 아주 아, 막 이러다 하다 그 중간에 하나 걸리는 생각이, 아, 진짜 체육관, 아, 그만할까? 이 생각이 딱 걸리는 거야. 내 머릿속에 하나가. 나는 이제까지 체육관 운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 근데 어, 뭐야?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그러니까 이제까지 이렇게 몸도 힘들고 스트레스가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섞이다 보니까 그 생각을 하게 됐더라. 그러니까 물론 아, 그만해야지 이게 아니라, 아, 그만할까? 아, 그냥 나 피티샵이나 하면서 스트레스 좀 덜 받고 그냥 살까? 피티를 하시는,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피티를 지금 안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물론 뭐 내가 체육관을 그만한다는 얘기는 아닌데 요즘에 그 스트레스가 좀 많이 모여 있는 것 같긴 해. 그래서 아, 이게 정신적으로도 좀 나를 좀 다듬어야 되고 건강도 좀 챙기면서 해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내가 건강, 그러니까 너무 피곤하니까 이제 멘탈도 조금 그런 것 같고 여러 가지로 그렇네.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행복한데 시기적으로 보면 지금은 아, 좀 고민이 많은 시기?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요? 나는 고민하면 안 돼요?
아니요.
<laughs> 그래서 고민이 많은 시기 같고, 하지만 이제 이 또한 제 일이니까 이제 뭐 핑계보다는 방법을 생각해내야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잘 헤쳐나가고, 그러니까 체육관이 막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체육관은 늘 다행히 너무 감사하게도 너무 잘 되고 있고 금전적으로도 충분한데 그래도 이제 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행복하지만 지금 현재는 이제 조금 쉼이 좀 필요한 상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하나씩 풀어 나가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답이 됐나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다음 또,
반대로 육 년 이상 운영하시면서 위기는 없었는지.
아, 위기? 위기? 위기는 코로나 때가 한번 위기였죠.
음.
내가 오픈하고 일 년 지나고 바로 코로나가 왔으니까. 가지고 그때 막 여기 난리였잖아. 막 송천동 사람들 지나가면은 그 행적 다 쫓고. 아주 그때가 위기 한번 왔죠. 근데 그때 내 생활 패턴이 어땠냐면, 내가 오전 열한 시 수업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아홉 시 반에 일어나야 돼요. 오전 아홉 시 반에 일어나서 체육관에서 수업 준비하고, 오전 이제 수업 끝나면 이제 열한 시가, 열한 시에서 열두 시 끝나는데 바로 못, 집에 못 가지. 그러니까 사-, 회원분들 있잖아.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어, 케어 좀 해드리면 열한, 열두 시 반이면 밥 먹고 이제 바로 웨이트를 하러 가요.
여기 바로 헬스장 있잖아요.
다녔어요.
어.
아,
헬스장 갔죠.
진짜요?
예. 헬스장 가서 웨이트, 그 사장님하고도 알아. 어, 가지고, <laughs> 가지고 웨이트 하고, 헬스장 이름이 뭐지?
오, 오송이 테니스.
오송, 어, 오송 휘트니스 좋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laughs> 할인도 하고 있어요.
<laughs> 사장님, 제가 못 가는데 마음은 항상 가 있습니다. <laughs> 가지고 헬스장 가서 헬스하고, 그러면 이제 그 당시 코치가 킥복싱밖에 할 줄 몰라가지고 내가 이제 엠엠에이랑 주짓수를 가르쳐야 됐어. 가지고 두 시 반인가 그때 확실히 기억 안 나는데 두 시인가 두 시 반에 걔가 오면 다섯 시까지 훈련을 해요, 또. 그럼 이제 저녁 먹고 여섯 시 반부터 열 시 반까지 일 번 수업 끝나고 열한 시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또 저녁에 또 케어 좀 해주고, 그러면 이제 저녁 열두 시가 되는 거지. 청소 이제 끝나면 청소하고 이것저것 하면 열두 시, 열두 시 반이 되는 거예요.
그때 또 청소기 돌리던 시절 아니에요? 그때 노란색.
그렇지. 어, 그래가지고 쓸고 청소 오래 걸리잖아. 그렇지. 그럼 열두 시, 열두 시 반이 되는 거야. 그럼 나 이제 또 아홉 시 반에 일어나서 나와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하루가 그냥 미친 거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코로나 딱 됐는데, 와, 이게 그 당시에 환불이 확 들어온 거야. 환불이 막 한 달에 사백씩, 오백씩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그럼 이제 나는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근데 그, 그것도 상황이 너무 힘든데 반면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어? 어, 잘 됐다. 나 쉬어야겠다. <laughs> 그래서 내가 뭘 했냐면 바로 제주도 가는 비행기 끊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가는 비행기 티켓만 끊고 오는 비행기 티켓을 안 끊었어. 가지고 오박 육 일 일단 거기서 <clears throat> 머물 예정을 하고 이제 호텔만 숙소만 딱 잡아놓고 거기서 쉬, 좀 쉬었죠. 그러니까 그때, 예?
휴가 나고? 휴가 나고?
어, 그때 당시에 그냥 이 주 동안 무조건 쉬라고 했어요. 그냥 그 당시 그런 게 있었어.
아, 아.
가지고 권고사항으로 이 주 쉬세요. 그래가지고 이 주를 쉬었어요. 가지고 <laughs> 제주도에 가가지고 혼자서 그냥 이리저리 돌아다녔어요. 가지고 혼자서 그냥 카페에서 차 사, 그 커피 사들고 가지고 혼자서 카, 호텔에서 혼자 지내면서 그게 너무 좋더라고. 평화롭고. 가지고 오히려 잘 됐다. 아, 이때 당시에 좀 쉬어야겠다. 그랬었지. 가지고 그때가 제가 봤을 때는 최고 위기였고, 나머지는 근데 진짜 너무 감사하게 이게 진짜 운이 좋은 거죠. 운이 좋아서 꾸준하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진짜 꾸준하게 너무 잘 돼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거든. 내가 아무리 그러니까 잘나지 않았지만 내가 잘난 놈이고 열심히 해도 나는 굉장히 수동적인 자세를 취해야 돼. 왜냐면 누군가 안 찾아오면은 이게 체육관을 할 수가 없어. 맞잖아. 근데 내가 열심히 하는 만큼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가지고 난 그게 참 운이 좋은 인생을 살고 있다고 생각해.
앞으로도 그러니까 운이 좋은 만큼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해야 내 그 운을 또 끌고 갈 수 있는 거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다 보면 또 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그만큼 힘들게 인내하면서 산 게 그래도 여기에서 조금 더 보답을 받고 있지 않나. 그래서 항상, 항상 그럼 늘, 늘 피곤해도 내 자, 나 너무 피곤해 이러다, 이러다가도 야, 내가 옛날 생각하면은 자다가 눈이 번쩍번쩍 뛰어. 너 씨, 지금 상황이 이런데 너 피곤하다는 생각을 해? 뭐 이렇게 스스로. <laughs> 그래. 아무튼 그렇습니다. 대답했나요?
예.
<laughs> 유빈이는 질문 없나요?
이제 그동안 열심히 달려오셨는데 앞으로의 이제 어떻게 하실지가 너무 궁금해요.
네. 아, 체육관.
네.
체육관 운영은 열심히 해야죠. 지금처럼. 근데 뭐, 야, 그, 그러니까 매번 발전을 해야 되니까 늘 지금만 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만 같으면 뒤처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뭐 체육관 시스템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계속 쭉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바꿨는데, 어, 앞으로도 이제 그렇게 계속 해 나가야죠. 이제 지금, 어, 체육관이 잘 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부족한 게 뭔지 항상 생각을 하면서, 어, 지금, 지금 운동하시는 분들이 이제 재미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잘하는 것도 좋긴 한데 그걸 다 차치하고 빼고 여기서 운동하는 동안 재밌는 게 최고라고 생각하거든. 맞잖아. 네 선수들은 선수의 꿈을 목표를 이루는 게 목표이지만 여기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취미생활이고 그 취미생활 한두 시간 여기에 투자해서 돈 투자하고 시간 투자해서 오는 곳인데 난 그 시간이 즐거우면 그걸로 됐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내가 음악을 좋아하니까 노래를 부르면서 그 약간 그런 게 있어. 힐링이 돼. 난 노래를 부르면서 혼자 여기서 연습하는데 아무도 안 봐주고 나 혼자 운- 연습하는데 부르면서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런단 말이야. 어. 그런 시간, 내가 그런 시간을 갖는 것처럼 여기 계신 분들도 꼭 그 시간을 갖는다 생각하면 너무 뿌듯하지. 그래서 다들 재밌게 운동하는 모습 보면 난 그게 그렇게 보람되더라고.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 그러니까 내가 뭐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안 해. 그건 난 사실 주제 넘는 생각이라고 하고 생각하고. 그래서 내가 그 정도 인물은 안 되는 것 같고 그냥 여기 와서 자기가 이제 좋아해서 찾아온 이 공간이니까 이 공간에서 어, 시간을 이렇게 나랑 함께 공유하는 시간만큼은 내가 그래도 이 사람들의 즐거움을 선사해 줄 수 있으면 그게 참 의미 있는 일 아닌가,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앞으로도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그 마음을 잊지 않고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야지. 어쨌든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내가 여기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거니까 그만큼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앞으로는 뭐 그런 생각입니다. 근데 답이 됐습니까?
네.
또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받아보겠습니다.
격투기 선수의 실패는 후회가 없으신지.
너 왜 네 마음대로 실패라고 단정 짓는 거냐? 어? 나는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너는 왜 실패라고 단정 짓는 거냐? 아 진짜 사실 서운하다. 아, 격투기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격투기 선수로서는 실패를 한 게 맞죠. 근데 내 인생으로 봤을 때는 참 고귀한 시간이고 되게 찬란하게 빛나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되게 어렵게 운동하고 다른 타지방에서 살면서 이게 반- 집에 반대도 많았고 집안 형편이 일단 안 좋으니까 집안 가정 형편이 안 좋고 그리고 아빠도 많이 아프셨고 그러니까 중간에 많이 울었지. <laughs> 내가 이런 생각도 했지. 중간에 아 내가 내가 꿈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게 사치인가? 약간 그 생각. 그러니까 어느 한 번은 내가 저기 마산에서 운동할 때 올라왔는데 엄마 머리가 너무 하얀색인 거야. 나 그거 보고 와 이게 참 내가 지금 너무 사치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나? 이 생각도 했지. 근데 그, 그- 그걸 힙합 가사로도 썼어요. <laughs> 아직도 있어. 그 당시 가사 보면서 그 감정이 나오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어쨌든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했지. 일단 그 당시에는 막 진짜 돈이 없으니까 월세 몰태방 사는데 돈이 없으니까 막 반절은 비가 오면 비가 젖어요. 벽지가 다 젖어. 곰팡이 돼. 곰팡이. 그리고 막 체육관에서 먹고 살고, 그러니까 지하 체육관에서 먹고 살고 습한 데서 막 그랬죠. 그리고 뭐 내가 대단한 선수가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만큼 최선을 다했고, 근데 그 시간이 있으니까 지금 내가 단단해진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내가 그때 고생한 게 있으니까 야, 씨, 내가 그렇게까지 고생했는데 뭘 못해. 이 생각 항상 하거든. 그 약간 내 자신감이 됐고, 그 죽기 전에 약간 그런 거 같아. 죽기 전에 아 그래 김현성 너 인생 참 재밌게 살다 간다. 그렇게 얘기할 만한 추억이 딱 생긴 것 같아. 그래서 지금도 가끔씩은 그때가 그립지. 그때 진짜 지금 그때가 그립고, 그러니까 지금이 막 싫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렇지 그리운 시절이 있잖아. 나 그때 진짜 참 좋았는데 약간 그런 시절이 내가 선수 생활의 시절이라고 봐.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모든 삶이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단편적으로 봤을 때 이게 성공이야 실패는 그 당시에 지어지는 게 아니라 나중에 후에 이렇게 다시 재해석된다고 봐. 그러니까 지금이 막 실패한 것 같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 보면 그게 또 나의 밑거름이 돼서 더 잘 됐던 케이스가 굉장히 많거든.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내 그 시절이 있었기에 지금 있고 어, 행복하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후회는 절대 없고. 아, 그리고 이런 케이스가 있었어. 내 옛날에 그 시합 때 진 시합이 있는데 애들이 보고 애들 어 관장님 이거 봤어요. 그래가지고 뭐야? 그럼 애들이 가면서 아 그때 중학생이었는데 재우였나? 아무튼 둘이 가면서 아, 이거 뭐야 뭐야 뭐 아니야 관장님 그거 그 뭐지? 그 막 안 좋은 시절을 뭐라고 하지?
흑역사.
어 맞아 맞아. 아 관장님 흑역사야 이렇게 하면서 가는 거야. 가지고 난 속으로 그랬지. 가지고 걔한테 얘기는 안 했지. 근데 속으로 내가 무슨 생각이냐면 흑역 관장님 흑역사야 이렇게 하면 갔잖아. 근데 어? 나 흑역사 아니고 나 되게 훌륭한 삶의 일부인데 나 그 생각했거든. 그러면서 속으로 좀 웃- 재밌어서 웃었지. 아, 야 이렇게 타인들은 그러니까 그 단편적인 것만 보잖아. 그지? 그거밖에 모르니까. 근데 나, 나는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찬란하게 빛나던 시기인데, 맞잖아. 근데 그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좀 재밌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타인의 인생을 사는 게 아니니까 자기들의 인생을 살았으니까 누가 뭐라고 하든 그 값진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인생도 그렇고. 이렇게 대답했나요?
네, 마지막 질문 하나만.
아, 하나 더 하십시오.
내가 챔피언 되기 vs 제자가 챔피언 되기.
예. 야, 야, 지금 내가 나이가 마흔한 살이다.
아, 그러니까 이제 지금 나이 말고 약간 예전으로 돌아가신다 생각하는 가정하에 하면은 이제 자신이 챔피언 되기 vs 대 이제 제자가 챔피언 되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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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야, 이거는 근데 좀 박빙이긴 하다. 아, 이거 진짜, 진짜 박빙이긴 하다. 와. 아, 근데, 근데 내가 그 시절로 돌아가면 난 똑같이 그렇게 했어, 할 것 같아. 어. 나는 그 시절에 나를 회상해보면, 그러니까 그 시절에 내가 있잖아. 그치? 그 시절에 내가 있고 지금의 내가 있잖아. 근데 그 시절에 나를 돌이켜보면 나는 똑같이 그냥 했을 것 같아. 똑같이. 어, 똑같이 그렇게 챔피언을 목표로 두고 유에프씨를 목표로 두고 똑같이 운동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맨땅에 헤딩했을 것 같아. 미안하다. <laughs> 너희가 안중에도 안 보이네. 아, 근데 지금은 이제 다 때가 있잖아요. 근데 예전처럼 그런 건 없고 지금은 이제 지도자가 너무 좋고 지금 지도자 좋고 제자들이 열심히 하고 그 뒷받침 해주는 게 난 뿌듯합니다. 그래서 너무 피곤한데도 그 보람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얘기하지만 내 대충 할 거면 아예 안 시킨다고 하잖아. 대충 하는 애들 하면 나도 지치지. 나도 내 시간 투자해서 하는 건데 근데 그 투자한 시간이 아깝지 않을 만큼 열심히 하는 제자들이 있으면 나도 뭐, 뭔가 하나의 꿈이 생길 수 있잖아, 그지?
그냥 그런 거, 이게 그런 마음이 합심이 되면 시너지가 발휘가 되고, 음, 어, 실패하든 성공하든 그 마음이 있잖아. 그러니까 뭔가를 해보자는 그 마음이 두근거림이 있잖아. 그 두근거림이 좋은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이때 얼마 전에 나한테 관장님은 쫄리시면 어떻게 하나요? <laughs> 쫄리시면 어떻게 하냐고. 뭔 말이에요. 아, 이거 하다가 성공 못하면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좀 걱정된다고 그러더라고. 가지고 내가 그래서 너 그 쫄리면은 그 빨리 집에 가라고. <laughs> 나한테 그거 물어보지 말고 그냥 빨리 집에 가서 가업을 이어받으라고 했어.
아우, 아,
아, 그랬지. 가지고 쫄리시면 언제든지 집에 가시고도 됩니다.
이제 끝내시는 걸로. <laughs>
<laughs> 자, 일단 오늘 제 얘기를 많이 했죠. 이거 뭐 이런 얘기는 어디 가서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뭐 누군가한테 궁금해하지도 않는 얘기인데 이렇게 제자들이랑 함께 해서 너무 재밌네요. 재밌고 얘기 내가 얘기를 계속 했는데 재밌네. <laughs> 그래서 어 어쨌든 어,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어떻게 재밌었나요?
네.
<laughs> 집에 빨리 가고 싶어가지고.
아니, 아니요.
<laughs> 계속 시간을 시계를 자꾸 보고 나를 한번 보고 시계를 한번 보고 계속.
아니, 이게 아니고, 시간이 너무 빨리, 재밌어갖고, 너무 빨리 흘러가고.
어.
거의 삼십 분 지났어.
벌써 저렇게 지났다고?
<laughs>
저보다는 내일 출근하는 명령이 더 힘들었던 것 같고.
아니, 난, 난 즐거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한번 이런 게 좀 재밌다 싶으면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걸 끝까지 봐주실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건 뭐 제 개인 기록으로 어, 남겨두면 좋은 거니까 영상 많이 남겨주세요. 요즘 나 사진 많이 찍고 영상 많이 찍는데 내가 살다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 이 마감, 마감하려다가 또 하네. 그런 게 있더라고. 내 인생인데도 내가 뭘 했는지 모르겠더라고. 맞잖아. 다 기억이 저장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사진 많이 찍고 그리고 영상 많이 기록해두고 그래서 그걸 보면 재밌더라고. 내 인생이 흘러가는 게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이니까 좀 의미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많이 해다. 그렇지? 여자친구랑 뽀뽀하는 것도 많이 찍고. 아, 여자친구 없지? 자, 됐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뱀뱀뱀. <laughs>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여자친구 없지?
내 휴대폰 불 나고 있어요.
미안하다.